오늘 제목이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 어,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날 밤, 그날 밤, 어, 사도 바울이 신문을 당할 뻔했던 그날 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그랬습니다. 담대하라. 어, 여러분은 삶이 평안하신가요? 어떠세요? 사실 바울이 위기를 당하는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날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이 과연 계실까? 하나님이 과연 나를 도와주실까? 우리는 그런 생각 많이 하지요. 사도 바울도 당당했던 것 같은데 아마도 마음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해라 이렇게 말해요. 담대해라. 사도 바울도 그렇게 흔들리고 넘어졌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오늘 제목을 보이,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으로 이렇게 적은 것은, 아, 하나님이 바울을 보고 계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혼자인 것 같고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지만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나라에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죠? 유이십 어, 그 월드컵에서 우리가 사 강 진입을 했어요. 아침에 새벽에 저는 보통 오늘은 세 시 반쯤에 집에서 나온 것 같아요. 주일날은 일찍 나와요. 새벽에 나와서 설교 원고 준비하고 연습하고 이러는데 아침 일곱 시 반이 새벽 예배인데 일곱 시 반에 삼 대 이로 이겼어요. 삼 대 이로. 그래가지고 어, 기쁜 마음으로 설교를 딱 하고 올라갔는데 이게 웬걸 삼 대 삼이 된 거예요. <laughs> 이것 봐라, 내가 없으니까 안 되는구나, 뭐 이런. 그래서 <laughs> 또 뭘 또 아멘까지. <laughs> 근데 글을 보니까 사 강 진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보니까 승부차기에서 이긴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잽싸게 그 요약해 놓은 거를 클릭을 해봤더니 이 대 이에서 오세훈이가 이제 그 승부킥을 하는데 어, 이거를 골키퍼가 막아냈어요. 그래서 졌구나, 딱 졌구나 이런 생각을 딱 하고 있는 그 찰나에 브이에이아르인가요? 그 비디오 판독, 이번에 비디오 판독이 들어가서 비디오 판독을 쫙 했는데 선수가 공을 차기 전에 어, 골키퍼가 다리를 뛰면 이거 반칙이거든요. 옐로 카드 하나 딱 받았어요. 그래서 이 대 이로 했는데 어, 다시 세 번째 기회를 얻어서 오세훈이가 집어넣어서 삼 대 이로 이렇게 이제 이길 건데 마지막 세네갈 선수 한 명이 제가 기도 안 했는데 그가 <laughs> 하늘을 향해서 볼을 차가지고 삼 대 이로 이겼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읽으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브이에이알이라고 하는 비디오 판독 그것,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보고 계시고 우리의 인생에 어렵고 힘든 건 나 혼자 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내 인생을 다 알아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사십구 편 십오 절에 뭐라고 그랬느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우리의 이름이 누구의 손바닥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바닥에 있는 거. 하나님의 손바닥에 있다라고 하는 거, 저는 그냥 세 가지 정도로, 아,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그렇게 보호하시는구나, 나를 그렇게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찬송가 중에 여러 가지 찬송을 다 좋아하지만 특별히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중에 삼 절, 내가 연약할수록, 그 부분, 내가 연약할수록 주는 나를 더욱 귀히 여기시는 것. 우리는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너는 안 됐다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내가 연약할수록 나를 더 귀히 여기시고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과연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위하여 어떻게 일하고 계셨을까? 이런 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지금 내 인생 속에 나에게 어떻게 일하고 계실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본문은 이십이 절부터 시작되는데 사도 바울이 망대에 올라가서 하나님은 유대인도 구원하시고 이방인도 구원하신다라고 말했더니 유대인들이 옷을 찢으며 흙을 바울을 향하여 던졌어요. 위를 향하여 던졌어요. 소요가 일어나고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천부장이 보니까 큰일 날 것 같아서 다시 바울을 데리고 요새로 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천부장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알지는 못하겠는데 한번 신문해 봐야 되겠다. 왜요? 이 어, 천부장은 헬라 말만 사용하는데 설교는 무슨 말로 한 거예요? 히브리 말로 한 거거든요. 히브리 말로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를 했는데 청중들의 반응이 이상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천부장이 보기에 사도 바울이 문제가 있구나. 얘들아, 쟤 잡아다가 묶어라. 그래서 가죽끈으로 어, 이렇게 이제 위로, 머리 위로 묶고 채찍질을 해서 신문을 하려고 할 그때에 백부장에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나 어, 로마 시민이야. <laughs> 그랬어요. 로마 시민이야. 그 당시 로마 시민은 판결을 받지 않고 형벌이 진행되면 형벌 한 사람이 그 대신 형벌을 받게 돼 있어요. 그 천부장이 깜짝 놀란 거예요. 어? 저 헐, 그 뭐 이렇게 헐겁게 입고 다니고 별로 힘이 없는 사람 같이 묶인 사람이 로마 시민이 되는 거예요. 두려워서 쫓아내려가요. 물어보지요. 너, 나는 로마 시민권 돈 주고 샀는데 너는 언제 얻었어? 이렇게 질문해요. 그러니까 나는 나면서부터다. 딱 그러죠. 야, 여기에 한 쾌의 상황이 역전돼요. 묶였던 사도 바울이 어떻게 됐냐? 풀리게 돼요. 희한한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죽 줄로 바울을 매니, 아, 이십오, 이십이 장 이십오 절 시작. 가죽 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요새 로마 시민 된 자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라고 그를 무조건 매버렸단 말이야. 포박했단 말이죠. 근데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천부장은 요, 요인들을 무슨 일로 그를 구별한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웠다 그랬어요. 풀고에 동그라미 딱 쳐보세요. 근데 희한한 건, 저는 저를 궁금하게 했던 거는, 의아하게 했던 거는 뭐냐면, 사도 바울이 묶여서 매맞을 뻔했는데, 아, 기도해서 내지는 믿음의 방법으로, 신앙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도와서 그가 풀려났다. 아, 그러면 납득이 되는데 이건 어떻게 풀렸느냐? 나 로마 시민이야, 이런 거예요. 나 로마 시민이야. 로마법으로 나 건드리면 안 돼. 어, 세상적인 방법인 것 같은 것으로 그는 그 어려움을 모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한가요? 이상 안 한가요? 지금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하려고 그러는 건지 이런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 보이지 않아 그분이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실까를 많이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내 태생부터 시작하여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것, 그가 로마법에 저촉되는 그런 삶을 자기가 선택해서 얻었습니까? 그렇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하나님의 사자로, 하나님의 어, 사명자로 그를 불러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거란 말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상황, 우리가 하는 우리의 결단들, 우리가 말하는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일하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요셉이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자그마한 것들에 충성하여 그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에 충성하여 그가 그렇게 된 것이지 어느 날 갑자기 총리가 된 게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버리지 않고 때로는 실수도, 때로는 억울함도, 모든 것들을 사용하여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내 모든 삶을 통하여 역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어 이제 그 신문에서 본 건데요. 직장 가려고 차를 몰고 가는데 만 원짜리 하나가 이렇게 훅 날아가더래요, 찻길에서. 그래서 운전자가 내려가지고 그 만 원짜리 보니까 그 주변에 오천 원짜리 뭐 천 원짜리 이렇게 쭉 쏟아져 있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주워 모으니까 이만 오천 원이 된 거예요. 근데 보니까 또 영수증도 하나 있어요. 근데 영수증에 뭐가 쓰여져 있었느냐면 이게 쓰여져 있어요. 고철 삼만 사백 원, 신주 이천육백 원, 빈병 이천 원, 합 삼만 오천 원. 이 돈의 주인이 누굴까요? 고철 장사, 고물 장사. 근데 보니까 만 원은 없어진 거예요. 자기가 주운 거는 이만 오천 원인데 영수증에는 삼만 오천 원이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이 돈을 주워서 자기가 쓰지 않았어요. 주웠다고 경찰서에 갖다 주고 이것을 주인에게 찾아주라고 그랬어요. 자그마한 돈인지. 이 사람이 이 돈을 왜 안 썼을까요? 그 돈이 무슨 돈인지 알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우리의 일상의 삶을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예배 하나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이 예배에 생명이 달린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하나의 결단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가 거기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우리의 인생을 모두 다 사용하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주님을 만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가 그렇게 풀려났어요. 그리고 망대 위에 공회 앞에 서서 유대인들에게 다시 설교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양심을 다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딱 그랬더니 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옆 사람들에게, 사람에게 말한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야! 저놈 주둥이를 쳐라 그랬어요. 저놈 주둥이를 쳐라. 오늘 본문에 입이라고 돼 있지만 제가 주둥이라고 강조했어요. 이십삼 장 이 절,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여러분, 헬라어에 치다라고 하는 단어가 네 개 있는데 하나는 주먹으로 치다, 하나는 몽둥이로 치다, 하나는 막대기로 치다, 하나는 손으로 치다, 이런 거예요. 근데 여기에 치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손바닥으로 주둥이를 치라라는 뜻이 아니라 몽둥이로 주둥이를 쳐서 상처를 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나니아가 아주 악독한 마음을 가지고 저 입을 그냥 옥수수를 다 빼버려라, 그리고 치라, 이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좋은 말을 써야 되는데 이게 자꾸 말이 그렇게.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충고하거나 이야기할 때 여러분 입술 맞아본 적 있어요? 내가 막 말하는데 남편이, 내가 남편에게 막 이렇게 하는데 남편이 에이씨, 이씨, 그때는 주둥이도 나와야 돼. 에이씨, 이렇게 맞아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홉 시 때는 충격적인 사건 하나가 있었어요. 우리 안병훈 전도사를 유수영 전도사가 주둥이를 쳤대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악한 거지요. 무시한 겁니다. 아니 아니 지금 그 얘기한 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그거 아니고 어 그거는 두 사람 사이고, 대제사장이 그렇게 사도 바울의 입을 치라라고 말한 것은 사도 바울을 우습게 보는 것이고 그를 인간처럼 대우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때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기치를 발휘해요. 어떻게? 어, 어, 입을 치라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이 회칠한 무덤아 라고 말했죠. 그랬더니 주변에 있었던 사람이 너 관원을 욕해? 신명기에 보면 관원을 욕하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 나는 정말 그 사람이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 라고 성경을 이용해서 이야기해서 그 상황을 슬쩍 모면해요. 근데 그가 보니까 두 파가 거기 앉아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내 이야기를 받아들여지지 않고 내가 힘들 것 같은데 차라리 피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피했느냐? 한편은 사두개인이요, 한편은 바리새인이에요. 사도 바울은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거든요. 그는 부활을 믿고 천국을 믿었거든요. 근데 아나니아라고 하는 대제사장은 사두개인이고, 그 당시 사두개파는 천사도 믿지 않고 영도 믿지 않고 그 다음에 하늘나라도 믿지 않아요. 영적인 건 다 부인했어요. 왜 그러느냐 하면 사두개인은 그 당시 정치와 결탁이 되어서 자기의 자리만 차지할 뿐 완전한 세속주의적인 종교인이었어요. 그래서 제사장도 돈 주고 샀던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아나니아도 돈 주고 샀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에게 지혜를 하나님 주시죠. 어, 우리가 어, 끌려가서 어, 어, 우리가 어, 그대로 읽을게요. 제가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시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가 이렇게 판단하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다투게 되었어요. 나는 부활을 믿는데 쟤네들은 믿지 않는데 쟤네들이 나를 고소하였다. 이렇게. 그래서 두 사람 사이에 분란이 일어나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이십삼 장 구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라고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죠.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내 인생의 위기에서 길을 내시는 주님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어요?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아, 이거는 하나님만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됐지 사람의 방법으로는 된 게 아니야 라고 고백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에서 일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내 인생에서 길을 내시는 주님을 볼 때 인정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내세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내세요. 그 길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에 섰을 때는 바다를 가로 길을 만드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요단에 섰을 때는 요단강을 가르신 하나님, 큰 장벽이 있을 때는 함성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려서 길을 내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인생 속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길을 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위기 중에 길을 열어주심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 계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게 되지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늘 보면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큰 분쟁이 생겼어요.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큰 분쟁이 생겼습니다. 종교적인 분쟁은 자녀까지 씨를 말리는 것이니까 아주 무서운 전쟁, 전쟁이죠. 그 논쟁이, 분쟁이 생겼고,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십 절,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서 어, 내려가 무리 가운데 빼앗아 가지고, 표현이 이상하지요. 빼앗아 가지고, 이거는 낚아채어서, 그러니까 지금 막 달려들어서 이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막 이리 들이 엉키고 섞일 때 이 아마 사도 바울도 잡힌 것 같아요. 누구에게? 사두개파에게. 그러니까 천부장이 내려가서 누구를? 사도 바울을 붙잡아서 낚아채버린 거예요. 요것을 성경은 어떻게 번역을 했느냐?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그를 피신을 시켰어요. 그리고 그날 밤이 되었어요. 얼마나 위축되었을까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우리하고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아무것도 아닌 소리에, 내가 듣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소리인데 아내는 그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요. 그런 거 경험해 보셨지요?
아내가 듣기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데 남편은 밤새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이리저리 뒤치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도 역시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상황 속에서. 그런데 그때 보고 계셨던 하나님이 등장하는 거예요. 십일 절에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밑줄 한번 곁에 서서 이렇게. 물론 이거는 어, 글이지만 아마 그 안에서 내지는 뭐 이런 거예요. 어, 담대하라라고 말해요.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격려하는 주의 음성이 그에게 들린 거예요. 다, 바울아, 담대해라, 용기를 가져라. 너 아직 할 일이 너에게 남아있어. 너는 혼자가 아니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그 위기 가운데 그분이 나타나서 바울 곁에 서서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참 이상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속에 위기 가운데 등장하셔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위로받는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매 순간 우리의 인생 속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 사정을 아시는, 바울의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이 그의 곁에 서서 야, 나 여기 있어. 너 힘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보이지 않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경험할 수 있느냐? 내 사정을 아시고 그때그때 말씀해 주심을 볼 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를 격려하시는 주의 음성이 내게 들려서 다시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 힘이 우리 안에 이렇게 솟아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어, 저는 음, 병원에 가서 볼 때마다 안타까울 때가 있는데, 심방하러 가면 중환자실에 있는 분들은 못 만나요. 시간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고 가족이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서 가다 보면 어, 저희가 가서 이렇게 만나려고 해도 못 만나요. 저는 그때 어떤 생각하느냐면, 제가 만약에 중환자실에 들어놓 있으면 제 곁에는 사실은 아무도 올 수 없어요. 저는 혼자이지요. 가족이 저의 곁에 계속 있을 수도 없어요. 죽으면 우리의 인생이 주님 앞에 가면 누구도 함께 따라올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탄생부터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 순간까지, 남들은 들어갈 수 없는 그 중환자실에서 앓고 사경을 헤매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게 나타나셔서 담대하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지요. 예전에 저는 이제 십 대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십 대 아이들 중에 문제 있는 아이들이 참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한 친구는 어머니 아버지가 어, 대학교 교수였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술 담배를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수련회를 가는데 이 아이를 좀 바꿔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laughs> 그 어머니가 그 아이를 이렇게 데려왔어요. 제가 무슨 뭐 사람 바꾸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도 어떻게 해요? 맡기고 데려왔으니까. 우리 교회 다니는 학생이 아니었어요. 데리고 와서 그 아이를 데려갔어요. 근데 이제 보통 수련회 가면 십 대 아이들 수련회 가면 어, 가방 같은 거 이런 거 조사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가방을 조사해 보니까 거기 위스키 큰 거 한 병 이렇게 딱 들어있고 그 다음에 담배로 두 보루 딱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근데 며칠간 그 수련회였느냐면 사박 오일 일본으로 간 아울리치였어요. 근데 거기에 담배 두 보루 그리고 이만한 위스키 한 병 딱 들고 왔는데 그거를 빼냈어요. 빼고 담배를 뺏어서 주지 않았어요. 근데 담배를 피다가 안 피면 금단 현상이라는 게 일어난다며요. 어? 피시지 마세요. 끄덕거리는 사람들. 금단 현상이 일어났는데 저는 어, 처음 봤어요. 이 녀석 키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거의 백구십이 다 돼. 등치가 일어, 일어난 아이인데 뭐 엄마 아버지가 막 손을 들 정도로 엉망인 아이예요. 학교에서 뭐 거의 주먹으로는 뒤, 뒤로, 뒤로 밀리지 않는 아이였는데 주먹을 벽으로 팡팡 치고, 호텔이었는데 주먹을 벽으로 팡팡 치면서 에이 십팔 뭐 아이 개 뭐 그러면서 막 그래요. 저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제가 숙였어요. <laughs> 눈 뜨고 있다가 무슨 봉변을 당하려고 십 대 애들에게. 근데 삼 일 동안 어딜 데리고 다니질 못해서 어, 사 일 동안 그냥 그 베이스 캠프에 넣어놓고 기도만 하는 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근데 애들한테 뭐 여자애들한테 막 욕해버리고 막 그러니까 이거 사박 오일간 수련회가 이거 엉망이 된 거예요. 저녁 때 이제 삼 일째 되는 말, 밤 저녁 때 하나님께 제가 기도해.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래도 마지막이라도 잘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기도하는데 담배를 사줬으면 좋겠다. 그런 뉘앙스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담배를 그냥 줘라. 그걸 뭐 뺀, 뺀, 뺐냐. 끊는 것도 아닌데 한번 줘봐라. 그래서 제가 직접 샀어요. 일본에 가면 자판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외제 담배 카멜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그거 하나 뽑아가지고 저녁 열한 시쯤 됐는데 불러냈지요. 불러내서 너 일로 와봐라. 힘드냐 그랬더니 딱 보면서 어이씨, 딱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이제 따라 나와봐. 그래서 벤치에 딱 앉혀놓고 제가 담배를 하나 딱 보여줬더니 그 아이가 저에게 실제 있었던 건데 무릎을 딱 꿇었어요. 앞으로 형님입니다. <laughs> 앞으로 형님입니다. 그래서 담배 한 갑에 이제 형님이 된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걸 뽑아가지고 줬어요. 그리고 친히 불을 붙여주었어요. 딱 근데 이제 그때 왜 그랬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아이가 담배를 딱 피고 가로등 밑에서 하늘을 향해서 담배 연기를 훅 품어내는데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담배 피는 모습 참 멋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한번 딱 피고 후 하더니만 저를 쳐다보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내가 담배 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요? 내가 담배 필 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요? 그러니까 내가 나쁜 짓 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요? 그랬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자신감 있게. 하나님은 언제나 너를 사랑해. 하나님은 언제나 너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너를 사랑해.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아이가 그 자리에서 담배를 끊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지만 깨닫지 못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듣지 못한 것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누구도 나를 보지 않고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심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